서울 동작동에 있는 국립현충원 그 묘역들 사이로 흐르고 있는 시냇물이 있습니다. 여기서는 현충천이라고 부릅니다. 현충원 안에 있는 냇물이라는 뜻으로 현충천이라고 부르는데, 음, 바닥이 좀 탁한 것이 좀 흠인데 물 자체는 상당히 맑은 것 같습니다. 여기 오염원이 거의 없어서. 그래서 요 맑은 물에 물고기들이 노닐고 있습니다. 박정희 대통령 육영수 영부인, 이승만 대통령 프란체스카 영부인 묘역을 다 참배하고 이제 내려가는 길이니까 잠깐 시간이 나서 영상을 찍어 봅니다. 예전에 그 한자 어귀에 보면 수지청즉 무어하다, 즉 물이 지나치게 깨끗하면 물고기가 살지 못한다고 합니다. 물고기 살 수 있는 먹이가 없고 은신처가 없기 때문에. <laughs> 그런 이제 물이 약간 깨끗하지만 그 먹이가 생길 정도로 약간 있으면은 그게 물고기 삽니다. 저기 저 물고기들을 어, 표준어로 뭐라 부르는지 모르지만 저는 이제 저희 시골에서 자랄 때는 저걸 중태라고도 하고 뭐 피리라고도 하고 생김새에 따라 약간 다른데 그렇게 불렀습니다. 그런 물고기들이 여기에 수십 마리씩 떼를 지어서 이렇게 오르내리고 있습니다. 상당히 뭐 평화롭게 살고 있네요. 예, 이 현충천이라는 수중세계는 상당히 평, 평화로워 보입니다. 인간 세계도 이렇게 좀 평화로워졌으면 좋겠습니다. 지저분한 인간들 없고 인간이 인간을 착취하고 속이고 하는 것이 없어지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맑은 물 속에서 자유롭게 노닐며 자기의 아름다움을 또는 힘을 또는 멋짐, 빠름을 과시하고 있는 저 물고기처럼 우리 인간들도 자신의 타고난 또는 자기가 갈고 닦은 그런 기량을 자랑하며 뽐내면서 그렇게 조화롭게 살 수 있기를 바라고, 뭐 그런 나라를 제가 만들고 싶습니다. 그게 국가재건 국민회의 또는 국가재건당의 할 일이라 봅니다. 지금은 그렇지 못하죠. 저런 물고기가 우리 일반 국민들이라면 저런 물고기들 속이고 잡아먹고 하는 못된 녀석들 있지 않습니까? 예, 뭐 deep state라고 하고 뭐 cabal을 하는데 그 작자들을 처단해야 이런 요 현충천의 평화롭고 아름다운 세계처럼 인간 세계도 평화롭고 아름다워지지 않을까, 그렇게 뭐 억측을 해봅니다. <laughs> 이건 뭐 논리적인 것도 아니고 그다지 예, 뭐 큰 의미가 없습니다만, 바닥은 좀 탁하지만 물 자체는 맑은 이 맑은 물에 노닐고 있는 고기를 보니까 그런 생각이 납니다. 예, 이상입니다.